새미래정책연구소 허성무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바른정당의 이준석 노원병 당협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많이 피곤하시죠?
아이고, 이제 선거 이제 한 달 남았기 때문에 뭐 여기저기서 뭐 할 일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지원 유세 같은 것도 좀 다니셔야 되고 이제.
그렇죠. 그 지원 유세는 이번에 또 보궐선거가 또 사월 십이일에 치러지지 않습니까?
예. 아, 그것 때문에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또 좀 도울 일이 있을 것 같고. 예.
혀가 약간 지금 꼬이신 듯.
<laughs>
<laughs> 많이 필요하시죠?
네, 아, 예.
월요일 월요병을 이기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스타 허성무 소장님, 이번 주에는 이제 국민의당하고 더불어민주당 경선 결과까지 다 나오고 그럼 다 끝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제 대선 구도가 완전히 확정이 되는 거죠.
돌풍은 결국은 뭐 별다른 이변은 없었던 거예요, 보면.
하늘 아래 뭐 새로운 건 잘 없습니다. 다 알고 있는 것 중에서 뭐 약간의 변화가 생기고 그걸 언론들이 막 돌풍이라고 막 이렇게 표현할 뿐이죠.
예. 아, 아. 예, 그렇다면 이제 본선. 본선도 이변 없이 끝날 것인가? 우리 상한가, 하한가 얘기하면서 더 풀어가 보죠.
그러죠.
예.
앞으로 펼쳐질 네. 이야기들. 우선 상한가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는 뭐 누가 봐도 민주당에는 문재인, 국민의당에는 안철수 이 두 사람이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아예 저희가 이 두 후보는 제외하고 <laughs> 제외하고 정해주십시오. 이렇게 틀을 아예 룰을 정해봤어요.
네.
서성무 소장님 좀 고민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제 그 빛이 있으면 그 그림자가 있기 마련인데 또 그 그림자가 다시 양지가 되는 수가 있거든요.
예. 어허.
그래서 저는 안희정과 이재명 이 두 사람을 상한가로 잡았습니다.
어, 안희정, 이재명 두 후보가 상한가, 하한가 말고 이준석 위원장님은 누구 뽑아오셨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약간 특이하긴 한데요.
네.
김수남 검찰총장을 잡았습니다.
김수남 총장?
예, 예.
저는 지금 두 분 지금 상한가예요.
<laughs>
<laughs> 알고 답하신 거죠?
예.
알고 답하신 거죠. 조금 어색한 상한가들을 뽑아온 것 같은데. 허 소장님.
예.
아니, 문재인 후보 제외라고 그랬더니 바로 안희정, 이재명 이렇게 뽑아오시면은 이거 사실은 오늘로 경선이 끝날 수 있는 상황인데, 오늘로 안희정, 이재명 두 분하고는 빠이빠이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상한가입니까?
근데 정치라는 게 뭐 그 한 번의 경선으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경선에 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음흠.
그리고 이 두 분은 굉장히 젊은 분들이에요. 이제 오십 대 중반에 겨우 들어가는, 그리고 단체장으로서 전도가 양양한 분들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한다면은 또 패자로서 승자에게 진심으로 축하해 준다면은 정말로 훌륭한 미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예, 예. 예. 예.
뭐 아직 오늘 경선이 남아있는데 미리 이런 말씀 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까지 나오는 여론조사나 뭐 지나간 경선의 결과들을 쭉 반추해 볼 때 오늘로서 뭐 거의 경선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서, 예, 그렇게 봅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쉽지는 않아요, 지금 역전이란 게.
이 두 분의 오늘 그 선거에 끝나자마자 내놓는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아,
왜냐하면 이 두 분은 공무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선거운동에 결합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경선 전체에 대한 또 그리고 이 대선에 대한 중대한 메시지를 내놓으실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아, 아.
승자인 문재인 대표의 메시지보다 패자가 될지도 모르는 이 두 분의 메시지가 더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예, 이 두 분이 내놓는 메시지가 이번 주 내내 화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예? 더 중요하다. 아하, 그 승복 메시지가 어떤 게 나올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이분들의 미래까지도 좌우할 거다. 당의 미래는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미리 주겠다 이 말씀. 근데 이준석 위원장, 정치에서 다음이란 거를 장담할 수 있어요?
네. 어, 없을 뿐더러요. 이제 이분들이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겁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예. 각자의 약점이 노출이 됐죠. 이번에 어떤 부분들이 취약한지에 대해서. 근데 이걸 또 이제 다음 대선이란 걸 놓고 혹시 생각한다면은 사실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커버하기가 쉽느냐?
예. 예, 예.
그럼 또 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이 두 분 플러스 거기다 뭐 제 생각엔 박원순 시장까지 포함해가지고 뭐 사실 어떤 메시지를 내놓느냐에 더불어가지고 이번 경선 과정을 한번 반추해보는 그 시기가 어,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안희정 지사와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지자체 선거가 있습니다.
어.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어, 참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정치에 참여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고민해야 되는 것이고요.
아. 예.
앞으로 한 어, 대선까지 그리고 대선 이후에 그 과정들을 어떻게 준비해 나가느냐가 앞으로 지켜봐야 될 그런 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얘기가 나온 김에 지금 이제 국민의당에서 얘기하는 건 문재인 대 안철수, 문재인 대 안철수, 안철수 대 문재인 일 대 일 구도, 양자 구도만 되면 그 다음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예.
그 근거가 뭔고 하니 이미 경선에서 안희정 지사가 어렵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한 안희정 표들이, 지지표들이 지금 안철수 후보표로 옮겨가고 있다. 여론조사상 나타나고 있지 않느냐.
예, 예, 예.
양자 구도만 되면 해볼 만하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뭐 그건 이미 우리가 다 예정된 거죠. 양자구도는 뭐 생기지 않는 가상의 그냥 이야기일 뿐이고요. 이번 선거는 최소한 사자구도나 오자구도가 될 것이기 때문에 뭐 쉽지 않은 구도입니다.
어. 아, 양자 구도 어렵다고 보세요, 소장님?
예, 저는 뭐 불가능.
이준석 위원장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두 분 다?
예.
예, 그렇게 봅니다.
불가능에 가깝다?
예. 심상정 후보를 포함해서 사자구도거나 또는 심상정 후보를 포함해서 오자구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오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안티를 위한 어떤 단일화라고 할까요?
어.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가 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이제 단일화한다는 거.
예. 비문연대, 반문연대.
이게 사실 총선에서도 잘 나오는 구도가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과정인데 과정을 빼놓고 되기만 하면 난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음. <laughs> 그, 아까 반문연대로 뭉친다고 하더라도 그럼 누가 양보할 거냐 이런 게 조정이 안 되는
예. 그러니까 이
그렇죠.
거죠. 다 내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당연히 이제 그 점 때문에 안 되는 거 과정이 어려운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게 있고, 두 번째는 정치가 이번 대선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대선 후에 꽃 이어서 보궐선거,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곳곳에서 벌어질 것이고 꽃 이어서 또 지방선거가 생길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럼 각 당이 자기 정체성과 존재 이유가 있기 때문에 대선 후보를 내지 않으면 바로 대선과 더불어 사라지는 정당이 되기 때문에 절대 제가 볼 때는 쉬운 일이 아니다.
예. 음.
그렇게 봅니다.
그 허 소장님은 일단 양자구도는 말도 안 된다.
예, 그렇습니다.
몇 자구도 예상하세요?
최소한 사자구도.
최소한 사자. 최소한 사자라고 할 때는 바른정당과 저 자유한국당의 통합 생각하시는 거고.
그 가능성은 일부 남아있다.
단일화, 단일화.
예.
지금 이제 이준석 <laughs> 위원장 표정이 <laughs> 썩 밝지가 않아요.
예. 뭐 사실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도 안 되겠습니까, 단일화?
그러니까 그 전제 조건이라는 것이 지금 뭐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를 할 것처럼 계속 언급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친박 세력이 청산됐을 때 그걸 하겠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과정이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근데 홍준표 지사는 얘기하잖아요. 이미 다, 이미 정리된 거다, 친박 세력은. 탄핵과 함께.
그 현실 인식이 정상입니까 그게 보면은 그게 그게 지금 그 그러니까 안 하겠다는 의지가 참 명확한 거거든요.
<laughs>
홍준표 지사도 아니면 못 하겠다라는 거.
아, 못하겠다.
예.
결국은 그 오자구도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준석 위원장. 사자도 안 될 거다.
뭐 제 생각에는 뭐 누군가 후보를 포기해가지고 뭐 단일화 구도가 생길 수 있을지 몰라도 협상에 의한 단일화 뭐 이런 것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예.
사자구도 내지는 오자구도 허성무 소장님.
그렇습니다.
이준석 위원장은 아예 사자도 어려울 거다.
음.
오자구도 쪽에 거셨어요. 국민의당의 이 좀 마음이 좀 복잡하겠네요. 이 얘기 들으면서. 이준석 위원장 상한가로 가죠. 김수남 검찰총장한테 어떻게 상한가를 주셨어요?
아, 사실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이 어쨌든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그것이 통과되어가지고 어, 구속이 이루어졌는데 근데 요렇게 되면 다들 본인을 임명한 사람이 구속되었으니까 이제 사표를 낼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했는데 예, 그런데 아직 안, 안 했습니다, 그거를.
예. 사퇴할 거다. 그래서 마음이 지금 복잡할 것 같아갖고 저는 상한가 아닐 것 같은데.
그런데 그 말은 뭐냐면 결국 사퇴하는 게 맞다는 사, 주변에 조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수사의 지휘에 어느 정도 적극적으로 하, 참여하겠다라는 의지가 아닌가.
예, 예. 어.
결과물에 대해 가지고 책임을 좀 지겠다는 얘기도 되거든요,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의 결과물까지도 내가 안고 가겠다라는 뜻이 담겨 있다.
수사에 대해 어느 정도 책임을 지겠다는 의지가 되기 때문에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어, 가정 하에서 김수남 총장의 어떤 검찰 조직의 어쨌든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지키는 역할, 검찰 조직을 지켜나가는 역할.
거기에는 전제가 따라요.
무슨 전제?
왜냐하면 검찰이 재산을 도려내야만 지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재산을 도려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어.
김수남 본인밖에 없는 거죠. 결국 그 재산을 도려내기에는 우병우 구속이라는 문제가 딸려 있는 것이고, 우병우를 그렇게 검찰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게 하고 또 우병우가 국정농단을 방임하거나 또 어쨌든 방조하는 문제에 있어서 관여하도록 도와준 검찰 내부의 핵심 한두 명까지도 정리하는 역할을 김수남 총장이 해주고 떠나야 되는 겁니다.
아하. 예. 음흠. 예. 하면서 지금의 검찰에 있는 다수를 구하면서 갈, 갈 것이다. 이런 계획이다.
사실 제가 검찰총장이라면 그 복잡한 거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지금 지금 그냥 가가지고 그냥 끝내고 나 계속 나, 나가서 이제 뭐 변호사 개업하고 할 것 같은데 그걸 그렇게 안 한다는 것은 제 생각에는 확실히 미션이 있는 겁니다.
<laughs> 그냥 나 사퇴하고 끝날, 끝날 것으로. 예. 예. 음.
검, 그러니까 뭐 개인의 개인적인 어떤 미션이 아니라 검찰 조직의 명운을 건 미션 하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미션. 아하. 맞네요. 그리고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지금 이제 잡혀있는 사람들에 대한 수사를 말끔히 해야, 국민들로부터 박수를 받고 끝내야 그나마 검찰이 살 수 있는 마지막 길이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상한가 잘하라는 뜻으로 주신 거죠.
아, 예, 그렇죠. 당연하죠.
<laughs> 뉴스닥 바른정당 이준석 노원병 당협위원장, 새미래정책연구소 허성무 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한가 넘어가 보죠. 허 소장님, 하한가는 이번 주 누구 주셨어요?
네. 황교안 권한 대행을 잡았습니다.
아이고, 자주 나오네요. 이분 또 나왔습니까? 하한가. 이준석 위원장은 하한가.
저는 뭐 사실 홍준표 후보,
아, 이분도 자, 자주 나오는 단골 손님 두 분.
예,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준석 위원장의 홍준표 후보 얘기부터 그럼 저 풀고 갈까요?
<laughs>
홍준표 후보는 사실은 뭐 자유한국당의 후보가 됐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상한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독배를 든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그 사실 이천칠 년도 대선 때 거의 뭐 그냥 당선은 당연히 한나라당이 되는 것이고 후보가 누가 되느냐로 경선에 이제 바빴던 그 시기에 정동영 후보가 됐을 때 어떤 기분이겠습니까?
예. 음흠.
후보로 됐을 때. 뭐 그런 느낌과 비슷할 정도로 판세가 쉽지 않다.
아하.
그런데도 대선 후보가 됐다라는 거는 그 당시 정동영 후보가 그래서 결국에는 최다 득표자 패배를 당하면서 사실상 그 뒤로 굉장히 수직 상승하던 정치 커리어가 꼬이게 된 계기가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안 그래도 지금 대법원이 지금 턱밑까지 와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선거 결과도 굉장히 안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보수정당 어, 후보 사상 최저의 득표율이 거의 예상되는 상황 속에서 이걸 받아들였다는 거.
내리막길이었죠, 사실은. 음흠. 예, 예.
이렇게 나가면요. 또 대선 끝난 다음에 또 본인이 또 축출될 명분이 또 생깁니다. 보면은 당에서 지금 앞으로 그런 공로를 뭐 어려운 선거에 나가서 져줘서 고맙다 뭐 이렇게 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음흠. 결국은 당 안에 우군이 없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보, 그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우군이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독배라고 하지만 독배의 성격도 있지만 사실은 지금 티케이가 무주공산입니다.
예. 음.
보수와 티케이가 무주공산인데 그걸 누가 차지할 것인가.
예, 예.
설사 이번 대선에서 지고 독배를 하더라도 죽지만 않는다면, 살아만 남는다면 어쩌면 화려한 그 맹주의 자리가 기다리고 있다.
어. 그걸 이제 노린 건데.
그걸 노린 거죠. 그래서 이제 유승민과 저는 피 튀기는 전쟁을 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결국 티케이의 무주공산을 누가 차지하느냐.
예. 티케이 싸움입니까?
그것 때문에 양보가 없을 것이라 보고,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도 안 될 것이라 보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이준석 대표 이야기처럼 오자구도로 갈 가능성도 높은 것이죠.
아. 예. 아하.
그러니까 제 생각에 홍준표 지사가 지금 만약에 그런 어떤 보수 맹주가 되겠다는 생각하려고 그러면요.
예.
포용 행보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분명히. 근데 지금 뭐 홍준표 지사가 흔히 하는 게 난사거든요, 보면은.
음. 난서 막. <laughs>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난사인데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옛날에 그럼 이천십일 년에 그때 홍준표 지사가 그러면 전당대회에서 경쟁했던 후보가 뭐 이천십 년인가요?
예.
그때 나경원 의원이랑 경쟁하면서 했던 말이 뭐 십일 년에 그 뭐 얼굴에 분칠이라는 사람이 최고위원회 될 수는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십일 년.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다음에 그리고 옛날에 뭐 안상수 대표한테는 뭐 뭐 옆에 개 때문에 옆 주민과도 뭐 화해 못 하시는 분이 뭐 그거
맞아요. 예. 예. <laughs> 아, 그런 거 다 기억하세요. 하나하나를. <laughs>
이게 이게 사실 왜냐면 그 정도의 정치 커리어를 가지신 분들이 하는 일반적인 언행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특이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보면 뭐 내가 돈 먹었으면 자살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굉장히 파격적이거든요.
예. 음. 예, 맞아요. 아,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뭔가 기억에 남는데 뭔가 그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꼭 재밌는 방송이라서 유익한 방송은 아니거든요.
예. 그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좀, 예, 이,
재미는 있는데 기억에는 남는데 유쾌한 기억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시청률은 높을 것 같지만은 이게 또 애들까지 볼 수 있는 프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들한테.
이게. 예.
<laughs> 그런 의미에서 하한가 줄 수밖에 없다. 홍준표 후보 당의 후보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한가가 됐습니다. 이 방송 듣고 있으면 굉장히 화날 것 같고요.
예.
허성무 소장님 하한가는 황교안 대행 주셨어요?
예, 뭐 권한대행의 역할이라는 것은 아무 문제 없이 소리 소문 없이 마무리를 잘하고 관리를 잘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무슨 욕심인지 모르는데 이 인사에 있어서 알박기 인사를 계속하고 있어요.
예. 이번에는 방통위원 인사가 또 문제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그 방통위 상임위원으로 김영수 미래창조과학부 정보통신정책실장을 내정을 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들으시는 분들이 아니 방통위 위원이 뭐 별거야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이게 차관급이거든요. 높은 인사입니다.
차관급이고 이 상임위원들은 굉장히 이제 큰 권한을 가지고 있죠.
방송을 좌지우지할 정도의 권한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뭐 지금 뭐 종편들의 이제 재인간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허가를 해주느냐 채널을 없애느냐 이 정도까지.
예, 뭐 아주 방송국 문을 닫게 하느냐 마느냐 이런 뭐 절대적 권한을 가진 것인데 그게 이제 대통령 임명, 뭐 여당 임명, 야당 임명, 그다음에 뭐 그 저 국회의장 임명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거기서 미리 자기들이 한두 명을 임명을 해버리면은 전체 이 과반을 미리 차지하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전체 의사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방송의 색깔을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의 사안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어차피 뭐 예전에 오히려 뭐 시계 만들고 이런 것보다는 이게 낫습니다. 그래도 권한의 <laughs> 범위 내에서 대통령 권한 대행이 어, 대통령을 대행해서 인사를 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는 또 해야 될 필요성도 있거든요.
<laughs> 권한대행식에? 예. 아니, 시계 만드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차라리 이 중요한 자리를 인사해놓고 나가는 것보다?
아니, 그 권한 대행이 인사를 한 사례는 있어도 시계 만든 사례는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약간 좀 그게 좀 어색했다 이런 거고요. 사실 예.
그래도, 그래도 이런 인사는 매우 정치적인 인사이기 때문에 예, 좀 자제하는 게 맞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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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만 아니라 이번에 또 뭐 목포에 그 가서 세월호 유가족 만나는 것도 그것도 뭐 원만하게 진행이 안 됐어요.
그 논란을 일으킬 만은 했는데, 예.
결국 정해진 문으로 나오지도 않고 다른 문으로 도망가듯이 가버리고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가족들이 만나달라고 했는데 피하면서 도망 나오듯이 그냥 나온 거예요?
그런 거죠. 모양새가 그렇게 됐습니다.
아,
물론 뭐 다른 해명을 내놓긴 했지만 그러나 이제 지도자의 역할이라는 것은 뭐 정리가 안 되고 상황이 격앙되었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것을 감내하면서 돌파하는 게 주어진 지도자의 몫인데 그런 걸 회피하는 것은 결국 이 큰 자리에 있으면서 그 자리에 걸맞는 모습이 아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런 뜻이죠.
뭔가 난처했기 때문에 그랬을 거라는 예상은
예.
그러니까 정치인이라는 성격, 저도 정치를 이제 지역구 정치한 지 얼마 안 됐지만은 저는 보통 어디 다닐 때요, 지역구민 조금이라도 더 만나려고 일부러 말버스 타고 나오고 이러거든요.
되지만, 예.
근데 이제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직 어색하신 거죠.
예, 예.
어, 정치를 하시던 분이 아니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쭉 만나다 보면은 막 안 좋게 보는 분들도 있잖아요. 왜, 니들 왜 그래? 욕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도 만나는 게 나은 거죠.
아, 당연하죠.
그럼요.
정치인이라면 무조건.
아니, 김종필 전 총리가 이런
당연하죠.
예, 예.
말씀을 하셨어요. 정치는 허업이다.
음.
뭐 할 거 다 하시고 뭐 좋은 일 다 하시고 이제 나이 들어서 보니까 허망하니까 허업이라 했는데 현업에 있는 사람들은 뭔가 하면 정치는 욕업입니다.
예, 예. 음.
욕 먹는 게 일이에요. 칭찬받는 일은 거의 없어요.
욕업이다.
어디를 가도 욕을 먹어야 돼요.
아.
그 욕을 잘 먹고 욕하는 사람들의 그 민원을 잘 받아, 예, 받아주고 그것을 풀어주는 게 그게 정치하는 사람의 기본 도리인데 그 욕을 피하고 싶으면 정치를 하면 안 돼요.
설득해내고. 아. 아하. 황교안 대행은 아직 욕먹을 준비는 안 돼 있네. 정치인들 준비는 안 돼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저 같으면은 그냥 그런 예를 들어 국무총리 정도 되면요, 저는요, 그냥 예를 들어 서울역 같은 데 갈 때도 기차 타러 갈 때도요, 승강장에 이렇게 차를 대고 이러진 않고요.
예. 예, 예.
저는 에스컬레이터 손도 흔들고 이렇게 했어요, 좀 이제.
아.
좀 그런 게 재밌거든요, 아직까지는 정치하면서.
<laughs> 예, 예.
근데 그런, 어, 유형의 그 정치를 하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황교안 총리는.
자, 그럼 그 얘기 해보죠. 황교안 총리가, 황교안 권한대행이 이번에 이제 권한대행 끝내고 나면 그 다음은 뭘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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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 굉장히 젊으시기 때문에 정치 충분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정치권으로 갈까요? 이분 스타일상?
그리고 당장 생각해 보시면요. 지난번에 서울시장 후보로 없어가지고 김황식 총리 차출하려고 친박이 노력했던 것처럼 당장 제 생각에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에는 뭐 서울시장으로 아마 자유한국당 정도 되는 곳에서는 영입을 하려고 할 겁니다.
예, 예. 어허. 그
후보로.
그럼요.
예.
정도 자리.
예, 뭐 아마 예정된 수순처럼 지금 느껴집니다.
서울시장 자리.
예.
그렇죠. 예.
아, 거기를, 그럼 이제 욕먹을 준비 좀 하셔야겠네요.
<laughs> 훈련, 그 욕도 훈련이 돼야 잘 먹습니다.
황교안 대행.
아, 그게 진짜 안 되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김황식, 김황식 총리님도 굉장히 그 인품이 좋다고 이제 소문난 분인데 반대로 또 이게 사람들 만나가지고 유, 그 표를 얻어내는 과정은 또 다른 과정이기 때문에
예, 예. 음.
얼마
그렇죠, 그렇죠.
예.
전에 문재인 전 대표께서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뭐 정치인이라면 욕먹을 준비도 돼 있어야 된다.
무슨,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말 때문에 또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근데 사실 그 말은 맞는 말이에요.
또, 맞아요.
맞는 말이죠, 그거는.
그래요.
정치인이 욕먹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정치를 하면 안 되죠.
<laughs>
아하.
자고 나면 먹는 게 욕인데.
<laughs> 자고 나면 먹는 게 욕임. 그래도 정치들 다 하고 싶어 하는 건 왜 그런 거예요?
아니, 그래, 이렇게, 왜냐하면 정치는 우리 사회에 주인, 주어져 있는 가치를 권위 있게 배분하는 일이거든요.
예, 예.
아무리 권위 있게 잘 배분해도 불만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욕이 나오는 건데, 그렇지 않고 특정하게 왜곡되게 배분을 하면 뭐 쏟아지는 욕밖에 없는 거죠.
예. 있기 마련이니까. 음.
아니,
예.
이렇게 평론을 하고 있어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얼마나 많은 욕을 합니까?
<laughs>
그 욕을 각오하지 않으면 평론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때론,
지금도 욕 문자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laughs>
때로는, 때로는 하지도 않은 말로도 욕먹기도 합니다.
아.
제가 언제 뉴스닥에서 제가 친박 세력 이 태극기 집회가 돈 받고 동원됐다는 얘기를 했다는 뭐 그 거짓 뉴스가 돌아가지고 그 안에서도요.
그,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말 할 리가 있습니까?
와. 친박들한테 또 욕먹고 그러셨어요?
아, 많이 욕먹죠. 그러니까.
그리고 정치인이 국민들의 욕을 먹으면서 국민들의 스트레스 해소해주는 것도 정치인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세상에. 예, 예. 오늘 욕의 정치학 <laughs> 강의 한 편 들은 느낌입니다.
네. 네.
뉴스닥 욕 이야기 하면서 마무리 짓죠. 뉴스닥 보드 상한가 보드에는 안희정과 이재명, 김수남 총장, 그리고 하한가 보드에는 황교안 권한대행, 홍준표 지사 올리면서 두 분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분 좀 토닥토닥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힘내시고요.
<laughs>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미래정책연구소 허성무 소장, 바른정당 노원병 당협위원장이죠. 이준석 위원장 함께했습니다.
친박 세력은 탄핵과 함께.
그 현실 인식이 정상입니까 그게 보면은 그게 그게 지금 그 그러니까 안 하겠다는 의지가 처, 명확한 거거든요.
<laughs>
홍준표 지사도 아니면 못 하겠다라는 거.
아, 못하겠다. 결국은 그 오자구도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준석 위원장. 사자도 안 될 거다.
뭐 제 생각에는 뭐 누군가 후보를 포기해가지고 뭐 단일화 구도가 생길 수 있을지 몰라도 협상에 의한 단일화 뭐 이런 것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사자구도 내지는 오자구도 허성무 소장님.
그렇습니다.
이준석 위원장은 아예 사자도 어려울 거다.
음.
오자구도 쪽에 거셨어요. 국민의당의 이 마음이 좀 복잡하겠네요. 이 얘기 들으면서. 이준석 위원장 상한가로 가죠. 김수남 검찰총장한테 어떻게 상한가를 주셨어요?
사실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이 어쨌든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그것이 통과되어가지고 어, 구속이 이루어졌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 다들 본인을 임명한 사람이 구속되었으니까 이제 사표를 낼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했는데 예, 그런데 아직 안, 안 했습니다, 그거를.
예. 사퇴할 거다. 그래서 마음이 지금 복잡할 것 같아갖고 저는 상한가 아닐 것 같은데.
그런데 그 말은 뭐냐면 결국 사퇴하는 게 맞다는 사, 주변에 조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수사의 지휘에 어느 정도 적극적으로 하, 참여하겠다라는 의지가 아닌가.
예, 예. 어.
결과물에 대해 가지고 책임을 좀 지겠다는 얘기도 되거든요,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의 결과물까지도 내가 안고 가겠다라는 뜻이 담겨 있다.
수사에 대해 어느 정도 책임을 지겠다는 의지가 되기 때문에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어, 가정 하에서 김수남 총장의 어떤 검찰 조직의 어쨌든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지키는 역할, 검찰 조직을 지켜나가는 역할.
거기에는 전제가 따라요.
무슨 전제?
왜냐하면 검찰이 재산을 도려내야만 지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재산을 도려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어.
김수남 본인 쉽지 않은 구도입니다.
아, 양자구도 어렵다고 보세요, 소장님?
예, 저는 뭐 불가능합니다.
이준석 위원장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두 분 다?
예.
예, 그렇게 봅니다.
불가능에 가깝다?
예, 심상정 후보를 포함해서 사자구도거나 또는 심상정 후보를 포함해서 오자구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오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안티를 위한 어떤 단일화라고 할까요?
아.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가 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이제 단일화한다는 거.
예. 비문연대, 반문연대.
이게 사실 총선에서도 잘 나오는 구도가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과정인데 과정을 빼놓고 되기만 하면 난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음. <laughs> 그, 아까 반문연대로 뭉친다고 하더라도 그럼 누가 양보할 거냐 이런 게 조정이 안 되는
예. 그러니까 이
그렇죠.
거죠. 다 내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당연히 이제 그 점 때문에 안 되는 거 과정이 어려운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게 있고, 두 번째는 정치가 이번 대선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대선 후에 꽃 이어서 보궐선거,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곳곳에서 벌어질 것이고 꽃 이어서 또 지방선거가 생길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럼 각 당이 자기 정체성과 존재 이유가 있기 때문에 대선 후보를 내지 않으면 바로 대선과 더불어 사라지는 정당이 되기 때문에 절대 제가 볼 때는 쉬운 일이 아니다.
예. 음.
그렇게 봅니다.
그 허 소장님은 일단 양자구도는 말도 안 된다.
예, 그렇습니다.
몇 자구도 예상하세요?
최소한 사자구도.
최소한 사자. 최소한 사자라고 할 때는 바른정당과 저 자유한국당의 통합 생각하시는 거고.
그 가능성은 일부 남아있다.
단일화, 단일화.
예.
지금 이제 이준석 <laughs> 위원장 표정이 <laughs> 썩 밝지가 않아요.
예. 뭐 사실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도 안 되겠습니까, 단일화?
그러니까 그 전제 조건이라는 것이 지금 뭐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를 할 것처럼 계속 언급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친박 세력이 청산됐을 때 그걸 하겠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과정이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근데 홍준표 지사는 얘기하잖아요. 이미 다, 이미 정리된 거다.
맞습니다.
아하, 그 승복 메시지가 어떤 게 나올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이분들의 미래까지도 좌우할 거다. 당의 미래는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미리 주겠다, 이 말씀. 근데 이준석 위원장, 정치에서 다음이란 거를 장담할 수 있어요?
예. 어, 없을 뿐더러요. 이제 이분들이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겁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예. 각자의 약점이 노출이 됐죠. 이번에 어떤 부분들이 취약한지에 대해서. 근데 이걸 또 이제 다음 대선이란 걸 놓고 혹시 생각한다면은 사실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커버하기가 쉽느냐?
예. 예, 예.
그럼 또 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이 두 분 플러스 거기다 뭐 제 생각엔 박원순 시장까지 포함해가지고 뭐 사실 어떤 메시지를 내놓느냐에 더불어가지고 이번 경선 과정을 한번 반추해보는 그 시기가 어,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안희정 지사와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지자체 선거가 있습니다.
어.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어, 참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정치에 참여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고민해야 되는 것이고요.
아. 예.
앞으로 한 어, 대선까지 그리고 대선 이후에 그 과정들을 어떻게 준비해 나가느냐가 앞으로 지켜봐야 될 그런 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얘기가 나온 김에 지금 이제 국민의당에서 얘기하는 건 문재인 대 안철수, 문재인 대 안철수, 안철수 대 문재인 일 대 일 구도, 양자 구도만 되면 그 다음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예.
그 근거가 뭔고 하니 이미 경선에서 안희정 지사가 어렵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한 안희정 표들이, 지지표들이 지금 안철수 후보표로 옮겨가고 있다. 여론조사상 나타나고 있지 않느냐.
예, 예, 예.
양자 구도만 되면 해볼 만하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뭐 그건 이미 우리가 다 예정된 거죠. 양자구도는 뭐 생기지 않는 가상의 그냥 이야기일 뿐이고요. 이번 선거는 최소한 사자구도나 오자구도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알고. 이준석 위원장님은 누구 뽑아오셨어요?
저는 약간 특이하긴 한데요.
네.
김수남 검찰총장을 잡았습니다.
김수남 총장?
예, 예.
저는 지금 두 분 지금 상한가예요.
<laughs>
<laughs> 알고 답하신 거죠?
예.
알고 답하신 거죠. 조금 어색한 상한가들을 뽑아온 것 같은데. 허 소장님.
예.
아니, 문재인 후보 제외라고 그랬더니 바로 안희정, 이재명 이렇게 뽑아오시면은 이거 사실은 오늘로 경선이 끝날 수 있는 상황인데, 오늘로 안희정, 이재명 두 분하고는 빠이빠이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상한가입니까?
근데 정치라는 게 뭐 그 한 번의 경선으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죠.
음흠.
그래서 경선에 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두 분은 굉장히 젊은 분들이에요. 이제 오십 대 중반에 겨우 들어가는, 그리고 단체장으로서 전도가 양양한 분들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한다면은 또 패자로서 승자에게 진심으로 축하해 준다면은 정말로 훌륭한 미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예, 예. 예. 예.
뭐 아직 오늘 경선이 남아있는데 미리 이런 말씀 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까지 나오는 여론조사나 뭐 지나간 경선의 결과들을 쭉 반추해 볼 때 오늘로서 뭐 거의 경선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서, 예, 그렇게 봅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쉽지는 않아요, 지금 역전이란 게.
이 두 분의 오늘 그 선거에 끝나자마자 내놓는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아,
왜냐하면 이 두 분은 공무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선거운동에 결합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경선 전체에 대한 또 그리고 이 대선에 대한 중대한 메시지를 내놓으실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아, 아.
승자인 문재인 대표의 메시지보다 패자가 될지도 모르는 이 두 분의 메시지가 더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예, 이 두 분이 내놓는 메시지가 이번 주 내내 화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예? 더 중요하다. 새미래정책연구소 허성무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바른정당의 이준석 노원병 당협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많이 피곤하시죠?
아이고, 이제 선거 이제 한 달 남았기 때문에 뭐 여기저기서 뭐 할 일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지원 유세 같은 것도 좀 다니셔야 되고 이제.
그렇죠. 그 지원 유세는 이번에 또 보궐선거가 또 사월 십이일에 치러지지 않습니까?
예. 아하, 그것 때문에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또 좀 도울 일이 있을 것 같고. 예.
혀가 약간 지금 꼬이신 듯.
<laughs>
<laughs> 많이 필요하시죠?
네, 아, 예.
월요일 월요병을 이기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스타 허성무 소장님, 이번 주에는 이제 국민의당하고 더불어민주당 경선 결과까지 다 나오고 그럼 다 끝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제 대선 구도가 완전히 확정이 되는 거죠.
돌풍은 결국은 뭐 별다른 이변은 없었던 거예요, 보면.
하늘 아래 뭐 새로운 건 잘 없습니다. 다 알고 있는 것 중에서 뭐 약간의 변화가 생기고 그걸 언론들이 막 돌풍이라고 막 이렇게 표현할 뿐이죠.
예. 아, 아. 예, 그렇다면 이제 본선. 본선도 이변 없이 끝날 것인가? 우리 상한가, 하한가 얘기하면서 더 풀어가 보죠.
그러죠.
예.
앞으로 펼쳐질 네. 이야기들. 우선 상한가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는 뭐 누가 봐도 민주당에는 문재인, 국민의당에는 안철수 이 두 사람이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아예 저희가 이 두 후보는 제외하고 <laughs> 제외하고 정해주십시오. 이렇게 틀을 아예 룰을 정해봤어요.
예.
서성무 소장님 좀 고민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제 그 빛이 있으면 그 그림자가 있기 마련인데 또 그 그림자가 다시 양지가 되는 수가 있거든요.
예. 어허.
그래서 저는 안희정과 이재명 이 두 사람을 상한가로 잡았습니다.
어, 안희정, 이재명 두 후보가 상한가, 하한가.
그렇습니다.